안녕하세요. 탐구생활입니다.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아, 여기가 충북 충주시 산천면 명서리에 있는 삼탄유원지에 나와 있어요. 이 삼탄유원지가 한동안 막혀서 입장을 못했었는데 지금 지나다 들렸는데 지금 입장이 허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강 밑으로는 지금 어, 작년에 유실된 토사들 때문에 이 강 밑으로는 차가 내려올 수 없고요. 저 위에 유원지 쪽에서 지금 캠핑을 하고 계신데 요 밑에까지는 차로 못 내려와요. 그러니까 요 위쪽에서 캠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잠깐 여기 들린 이유는 삼탄유원지 한동안 막혔던 거를 여러분한테 지금 열렸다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잠깐 들렸습니다. 이곳은 이렇게 캠핑을 하시다가 저쪽에 또 기찻길이 있어서 이렇게 기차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도 해요.
여러분 어떠셨나요? 아, 이곳 충주 이 제천천에도 캠핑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여기는 충주에서 멀지도 않고 조금만 들어오면 어, 괜찮은 곳이에요. 제천천이라 해서 조그만 뭐 개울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고, 개울보다는 크고 강보다는 작고 좀 규모가 있는 천입니다. 여러분도 이쪽으로 한번 와서 캠핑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유원지니까 화장실이 좀 비치가 돼 있고요. 개수대는 제가 아, 잘 안 보여서 개수대는 못 찾겠어요. 근데 화장실이 배-, 비치가 되어 있으니까 일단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럼 탐구생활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